안녕하세요, 만월입니다. 자, 오늘은 맵에 나오는 광석을 캐가지고 게임을 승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상대방 것까지 다 뺏어가지고 광석을 다 캐줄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가보자구. 자, 시작했습니다. 처음에는 똑같이 시작해 주겠습니다. 다이아 파밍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이아 파밍. 옐로우팀 지금 침대가 방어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, 초반에 침대 러쉬를 성공하면 좋긴 한데 성공을 못하면은 이제 손해가 좀 크기 때문에 일단 안전하게 다이아 파밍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는 아니고 일단은 지금 쟤네들이 지금 방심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돌아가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고 깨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깼습니다. 오, 나이스. 오오오오오오, 벌칸, 벌칸, 벌칸이 나를, 오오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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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아파, 왜 이렇게 아파. 자, 그러면 노란색 팀 제가 끝내버렸죠? 이제 광석이 3분에 나올 거니까 대기를 타줍시다. 광질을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. 자, 이제 나온다. 오케이, 광석이 나왔습니다. 캐주고, 캐주고, 캐주도록 하겠습니다. 캐주고, 철갑옷까지 사주고. 자, 일단은 6분이 되기 전에 저기 노란색 팀에 있는 광석을 빨리 캐줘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내가 노란색 팀을 끝냈잖아. 지금 광석이 놀고 있을 거야. 일단은 먹어주고, TNT 사주고, TNT를 옆에 깔아주면은 광석이 한방 컷입니다. 뭐야, 저거 왜 안 터졌어? 뭐야, 저 엘더트리가 나를 죽이려고 오고 있습니다. 엘더트리 나랑 싸우려고? 아, 6분 됐습니다. 광석을 캐주고, 여기는 다 철광석밖에 없네요. 6분이라 그런가? 오케이. 자, 집에 있는, 오, 에메랄드 광석 나왔죠? 오, 에메랄드 5개. 에메랄드 광석이 요 위에도 있어요? 아마 석궁을 살 수가 있습니다 지금. 오케이. 자, 석궁 사고. 좀 이상한 게 엘더트리는 활을 안 맞아요. 나무라서 활을 안 맞나? 인챈트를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9분 되면은 다시 광석이 나올 거예요. 오, 광석 나왔다. 오, 에메랄드 광석 하나요? 오? 오케이, 에메랄드 8개. 다이아 갑바를 맞춥시다. 와, 미드 가서 에메랄드 안 먹어도 광석으로 꽤 많이 얻을 수 있어요. 오, 또 7개 얻었어요?
오, 뭐야? 에메랄드 14개? 아, static nice. 자, 가줍시다. 자, 노란색 팀 광석도 뭐가 좋은 게 나왔나 보자. 오, 에메랄드 광석. 오, 10개 됐어요. 쫙쫙 빨립니다. 오, 16개. 자, 초록팀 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. 초록팀 한번 도발을 해볼까? Fireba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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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ball. 오케이. 오, 침대가 나타났습니다. 바로 넘어가서 침대를 깨주면은 끝. 그 다음에 바로 죽여. 오케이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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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오, 나이스. 승리. 만월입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